설 명절에 시장에 가면 푸짐한 먹거리가 끌리는데요. 부평시장 한가운데에서 약 사십 년 동안 만두를 빚어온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. 맛있는 만두로 설을 맞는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 부평 자유시장에 위치한 진주만두는 중국 만두 전문점이 아닌 한국식 만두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예, 명절을 맞아서 시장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요. 여기 진주 만두의 특징을 좀 알려주세요.
특징이요? 음, 깨끗한 채소, 또 신선한 거, 그런 거를 재료를 깨끗하게 해갖고 어, 맛있게 하는 거죠, 뭐. <laughs>
시장에서 진주 만두란 상호를 내건 지 사십 년이 넘었는데요. 진주가 고향인 주인 허 씨가 열여섯 살 무렵부터 빚기 시작한 만두라고 합니다. 부평 자유시장 진주 만두처럼 맛있는 음식으로 즐거운 설 명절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시민기자 김정미였습니다.